십일월 칠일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된 경건을 위하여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교회의 직분자로 세워진 디모데에게 권면합니다. 특별히 성도들을 깨우치게 하기 위해 경건에 이르라고 하는데 이는 모든 시대 직분자와 성도를 향한 권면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있던 거짓 선생들은 혼인을 하지 않고 음식을 가려 먹음으로 경건에 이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금욕적인 생활과 훈련인 셈인데 바울은 그것들이 약간의 유익은 있지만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가르칩니다. 경건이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금욕 행위들은 사람의 종교심을 만족시킬 수는 있지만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하고 주를 닮아가는 일에는 유익이 없습니다. 성도에게 유익한 경건에 이르기 위해서는 바른 말씀을 배우고 그 교훈을 잘 따라야 가능합니다. 금욕 생활과 훈련으로 경건에 이르고자 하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요즘도 어떤 사람들은 금식을 하고 어떤 사람은 수도원에서 명상을 하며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모든 자극을 피하며 생활합니다. 그런 행동들은 다른 사람들의 눈에 아주 신령해 보이고 경건해 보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런 것들은 경건에 이르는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른 말씀을 배우고 그 교훈을 따라 거룩한 열매들을 맺는 것입니다. 말씀이 전하는 교훈을 따라 일상에서 순종하며 말씀이 금하는 악을 피함으로 의의 열매를 맺으며 경건에 이르게 됩니다. 경건한 삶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경건에 이르기 위해 매일매일 인내하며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매일의 순종을 통해 참된 경건을 이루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